예, 오늘 함께 우리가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46편 1절에서 47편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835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시편 46편 1절에서 47편 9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뭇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예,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진정한 피난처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옆에 있는 분들과 서로 이렇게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새벽 일찍부터 섬겨주신 청년부 찬양팀, 그리고 또 영유아부 교사 여러분들, 또 유치부 교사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렇게 안내로 대표기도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올해 여름 사역을 앞두고 기도하기 위해 모인 특별 새벽 기도의 첫날입니다. 이번 여름에 교회학교 캠프와 장년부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받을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가 그 준비의 씨를 잘 기도로 뿌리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여름 사역의 기간이나 참여하는 인원은 변해오고 있는 것을 느낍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요, 여름 성경학교는 2주 이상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일 예배도 드리고 그 다음 주까지 이어지는데, 여름 성경학교를 어떻게 했냐면 아침에도 오고 점심에도 오고 저녁에도 오고, 그래서 출석부를 이렇게 찍어서 개근한 사람들에게 상을 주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은 1박 2일로 끝나더라고요. 1박 2일로 끝나기도 하고, 그때만 해도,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여름 성경학교를 하면 100명이 넘는 아이들이 모여서 교회가 바글바글했던 기억이 나는데 요즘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변한 것들이 있죠. 하지만 달라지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변하지 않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일들, 그런 역사들이 여름 사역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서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들이 일어납니다. 그 경험이 한 사람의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고 기억에 남는 이정표가 된다는 것이에요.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라왔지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마음에 모시게 된 게 중학교 2학년 여름 수련회였습니다. 부모님과 떨어져서 2박 3일 수련회에 참석을 했는데 기도원에 가서 아침 저녁으로 말씀을 듣고 또 기도를 부르짖어 하는 경험을 하면서 십자가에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됐어요. 당시에 천로역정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밤에 그게 진행이 됐는데 회개해야 할 나의 죄들을 쓰고 주머니에 넣고 십자가에 지고 언덕을 올라가는 꽤 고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중학교 2학년이었던 저에게 그 나무 십자가가 꽤 무거웠던 기억이 나요. 어깨에 지고 어우, 무겁다 하면서 올라가는데 처음엔 불평의 마음이 올라왔어요. 내가 회비까지 냈는데 짐까지 져야 되나? 일까지 시키네 막 이러면서 불평하는 마음으로 막 올라갔어요. 근데 올라가다가 눈물이 갑자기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돌아보면 십자가의 무게, 언덕의 가파름 속에서 느껴졌던 그 신체적인 부담이, 어려움이 글과 상상으로만 알았던 예수님의 고난을 피부로 경험하면서 아, 예수님이 이런 길을 가셨나 보다 하면서 제게 체험이 됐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여름 사역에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 자녀들과 작년 성도들 중에서 그런 기억에 남는 경험들이, 사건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씨를 뿌려야 또 그런 경험들이 있게 될 거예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는, 또 우리 자녀가 되는 축복이 우리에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 시편의 말씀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담고 있어요. 그런데 시인이 깨닫고 알게 되는 하나님은 글을 읽거나 공부를 해서 알게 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알게 되는 하나님으로 소개되고 있습니까? 함께 46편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시인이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시요 힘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근데 이런 생각과 믿음이 어디서 나타나게 된 것일까요? 평안하고 아무 문제가 없을 때가 아니라 환난 중에서 생겨난 것임을 알 수 있어요. 이전에 미국 LA에 사시던 한 성도분께서 지진을 겪었던 경험담을 저한테 이야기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큰 고정관념 중에 하나가 자신이 발을 딛고 있는 땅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문제 없을 것이다 하는 고정관념이 있는데 지진이 그걸 싹 사라지게 해준다는 거예요. 언제 다시 땅이 흔들릴지 혹은 갈라질지 위험이 찾아올지 예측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지진을 한번 딱 겪었더니 그렇게 살기 좋던 그 동네가 살기가 싫더래요. 딴 데로 가고 싶더래요. 너무너무 불안해서 두려움이 마음속에 올라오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2011년도에 있었던 일본의 쓰나미 어떻습니까? 바닷물이 거기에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이 사람의 고정관념입니다. 그런데 바닷물이 산처럼 솟아나서 육지를 뒤덮고 산들을 뒤덮고 주택과 자동차, 사람들을 그렇게 뒤덮었을 때 저는 바닷가에서 살고 싶은 환상이 싹 사라졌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바다 근처에서 바닷가가 보이는 곳에서 살고 싶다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일본의 그 쓰나미를 딱 보고 났더니 와, 바닷가 살다가 큰일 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육지의 경계를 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바다가 이를 넘어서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모습에 두렵지 않았던 사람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시편의 시인은 그런 일을 만나도 자신의 피난처, 그 피난처는 하나님이시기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대단한 신앙 아닙니까? 이를 생각과 입으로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삶의 실제적인 문제 앞에서 이야기는 달라질 것이에요.
우리 삶의 지진과도 같은 해일과도 같은 문제도 어떻게 찾아옵니까? 건강검진 후에 의사를 만나는 날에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진단의 이야기를 의사가 들려주면 그날은 나의 지진의 날이 되기도 합니다. 잘 키웠다고 생각했던 자녀의 입에서 상상도 못했던 행동과 상상도 못했던 말들이 나올 때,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실망시키는 일들을 만나게 될 때 바닷물이 경계를 넘어서 내 인생을 휩쓰는 것 같은 그런 낙심이 밀려들기도 해요. 이런 지진과 쓰나미 같은 사건들이 밀려올 때, 하지만 무엇이 드러납니까? 우리의 진짜 피난처가 무엇인지가 그때 드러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진짜 신앙이 무엇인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번 여름 우리 교회 학교의 모든 사역과 장년부의 수련회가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고 붙드는 회복과 변화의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렇게 진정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알 때 그 백성이 경험할 기쁨, 은혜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함께 오늘 본문 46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우리의 신앙은 모든 것이 잘 되는 상황이 아니라 두려움과 고난의 자리에서 그 진짜 모습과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한 시인의 믿음은 그 이유가 자신이 아니라 그가 의지하는 하나님께 그 힘과 능력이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소개합니까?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생명 시내를 흐르게 하시는 창조주가 하나님이라고 하세요. 아무리 세상에 두려운 일이 많고 걱정하게 하는 사건들이 계속해서 밀려들어도 우리의 이번 여름 사역에서 하나님이 일으키시고 힘주시는 생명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자신의 임재하시는 성전에 계시기에 아무리 큰 세력과 요란한 것들이 공격으로 엄습해와도 위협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세요. 왜냐하면 6절과 같이 하나님이 한 번 소리를 발하시면 두려움을 주는 땅도 녹아 그 힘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속 시인이 자신의 삶에 닥쳐온 도무지 해결될 수 없을 것 같았던 문제와 어려움들을 평안함으로 믿음으로 넘어가는 비결이 됨을 봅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자신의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실현되도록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번 여름 사역이 그렇게 하나님께 집중하는 우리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믿음 안에 오늘 시인이 전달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입니까? 46편 8절에서 마지막 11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열방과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에 문제가 터졌을 때 제일 하기 어려운 일이 뭔지 아십니까? 가만히 있는 거예요. 네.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가만히 인내하며 견디는 것 참으로 하기 힘든 일입니다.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부르짖어도 내 시간과 내 타이밍에 맞지 않으면 사울왕과 같이 내 방식을 찾습니다. 내 생각대로 일들을 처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다리지 못해서 사람을 찾고 다른 도움을 찾고 심지어는 이단들을 찾아가서 일을 그르치고 자기 영혼들을 망치는 것을 봅니다. 이처럼 누군가를 믿고 기다리는 일은 어렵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온갖 부정적이고 안 좋은 생각, 상상들이 밀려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가만히 있는 일은 게으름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 올라오는 걱정과 염려와 비관과 슬픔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치열한 싸움을 뜻합니다. 초대교회 그리고 한국교회의 순교자들이 이 믿음 안에 담대하게 죽음을 맞이했던 것을 바라봅니다. 그 마음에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리는 것 같은 혼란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들은 가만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그렇게 순교의 역사에서도 승리하는 분투가 있었습니다. 이번 우리 여름 사역을 준비하며 진행할 때 이런 싸움과 전쟁들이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데 우리 마음을 뒤흔드는 사건들이 옵니다. 가만히 못 있게 만드는 문제들이 찾아와요. 사람을 찾아가서 해결해야 할 것 같은 염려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만히 있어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진정 하나님의 피난처 되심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여름 우리 교회 모든 사역들과 수련회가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부르짖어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이 다음 세대를 향하여 아름답게 흘러가는 복의 자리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